할렐루야! 개척교회 PTG 지원 사역을 시작한 하늘소망교회 오석규 목사입니다. 오늘은 PTG 카메라 14번째 지원교회인 안양 무지개교회 이우식 목사님 교회 방문하여 설치하고 인터뷰합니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목사님 부르심과 소명이 궁금한데 목사님 하나님께 어떻게 부르심 받았고 어떤 소명을 가지고 사역하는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불신가정에서 태어났고 자라다가 초등학교 5학년 때 교회라고 하는 곳을 친구들 따라 성경학교를 통해서 처음 가보게 됐습니다. 교회에 가서 그때 제가 처음 받은 느낌이 정말 교회라는 곳이 이렇게 따뜻한 곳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경험을 했어요. 고등학교 2학년 때 제가 그 다녔던 교회에 이제 부흥회가 있었어요. 부흥 강사님이 오셔가지고 그때 제 기억으로는 부흥회 참석해서 성령의 그 강한 체험을 한 것 같습니다. 저렇게 부흥 강사님처럼 목사가 되어가지고 되면 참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가졌어요. 자연스럽게 이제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신학대학과 그리고 신대원을 다니면서 이제 목사의 소명을 갖게 되고 목사 안수를 받게 되었습니다.
야, 네, 목사님, 제가 아까 말씀을 듣다 보니까 부목사 생활을 광진교회 민경설 목사님 교회에서 하셨다고 들었어요. 또 민 목사님 또 전도에 대한 열정을 갖고 계시고 그 교회에서 전도 훈련도 많이 받으신 것 같은데 목회하시는데 이 훈련들이 어떻게 사용되고 있는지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막연했던 전도, 민경설 목사님은 잘 아시는 대로 한국 목사님들과 평신도를 전도 동력으로 훈련시키는 너무너무 유명한 목사님이죠. 그 목사님 통해서 막연했던 전도가 이런 거구나라고 하는 것을 신학적으로도 정립을 했고, 또 그 교회에서 운영하는 전도 특공대를 몸소 같이 하면서 내 목회의 어떤 하나의 중요한 터닝 포인트가 되었던 것 같아요. 그것이 바로 이제 남은 생의 영혼구원이라고 하는, 전도라고 하는 거기에 내 목회의 모든 역량을 쏟아부어야 되겠다라고 하는 아주 중요한 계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목사님 그 광림교회에서 이렇게 부목사 생활하시고 전도 훈련 받으신 다음에 만약에 무지개교회를 이렇게 개척하셨는데 이곳에 특별히 개척한 이유가 뭔지 궁금합니다.
한 4년 전에 이제 무지개 교회를 정말 이제 50대 후반에 개척하면서 가족 중심으로 교회 운영되다 보니까 저는 이제 부득이하게 아침에는 자비량 선교를 해야 되기 때문에, 목회를 해야 되기 때문에 목회 이중직이라고 하는 부득이하게 오전에는 일을 하게 할 수밖에 없고, 그리고 이제 오후에는 제가 이제 목사로서 할 수 있는 게 뭘까? 역시 제 목회의 중점이었던 영혼구원 전도구나. 그래서 코로나 상황에 모두가 전도를 멈추는 가운데서도 계속 저는 우리 교회를 알리고 영혼을 구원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마음으로 나가서 전도를 하게 됐습니다. 근데 참 하나님께서 그런 과정에 정말 놀라운 은혜를 하나 주신 게 있는데요. 어느 더운 뜨거운 여름에 그날도 정말 전도하기 힘든 날인데 전도지를 들고 그리고 이제 나가서 전도를 했습니다. 근데 전도하는 중에 어떻게 보면 오늘의 그 참 귀한 분들을 만난 것 같은데요. 그때 전도하다가 우리 그 집사님 부부를 만나게 됐는데, 그분들이 이제 저희 교회에 이제 오게 되었고, 그리고 저희 교회에서 참 큰 힘이 되어 주어서 오늘날 이제 가족밖에 없었던 교회가 한 15명 정도로 부흥하는 그런 놀라운 역사를 가져오게 됐습니다.
아, 네, 목사님. 여기도 개척 여러 가지 사정 때문에 개척하시고 특별히 또 전도에 대한 그 관심을 가지고 목회하고 계시고 특별히 또 개척교회다 보니까 또 아침에는 또 일도 하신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럼 목사님 이렇게 코로나를 이렇게 이런 방향으로 극복하고 계시는데 많은 또 작은 교회 또 개척교회 목사님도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그분들에게 한 말씀 하신다면 어떤 말씀으로 위로하고 싶은가요?
이 코로나 시대에 큰 교회들도 어려움이 많이 있겠지만 작은 교회들은 또 작은 <laughs> 교회들로서 어려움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나 저는 코로나를 겪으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한 거는 결국 전도할 때 그 전도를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지금도 정말 생생하게 잊을 수가 없는데, 우리가 이제 코로나다 보니까 사람 접촉하기도 힘들고 전도할 수 있는 환경도 어렵고, 그래서 이제 작은 교회들도 열심히 전도하다가 코로나 기간에는 전도를 멈추는 교회들이 주변에 많이 있는 걸 보게 됐는데, 제 생각에는 전도를 통해 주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정말 귀한 것이기 때문에 작은 교회들도 계속해서 열심히 전도하면은 하나님 주시는 그 놀라운 은혜들을 경험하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러니까 목사님은 이제 어렵긴 하지만, 그렇죠? 전도라고 하는 그 끈을 놓지 않고 계속 하나님 의지하고 나아가면 코로나도 극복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예, 맞습니다.
그럼 목사님이 가지고 있는 핵심 가치가 궁금한데 목사님의 교육관 핵심 가치는 무엇인가요?
저희 교회 이름이 무지개 교회거든요. 제가 교회를 시작하면서 이름을 무지개로 지었던 거는 여러분 아시다시피 무지개는 노아 시대의 희망의 상징이었잖아요. 그리고 요한계시록을 보면은 밧모섬의 사도 요한, 가장 힘들고 고통스러웠던 때에 무지개를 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교회 이름을 무지개로 지을 때는 정말 사람들이 가장 힘들고 고통스러울 때 우리 교회가 그들에게 무지개가 되어주어야 되겠다. 희망이 되고 힘이 되어주는 그런 교회가 되어야 되겠다. 그래서 이제 교회 이름을 무지개로 정했던 겁니다.
네, 그 목사님 주변의 불신자들 또 신앙생활하다 낭망한 분들도 있을 텐데 주변의 교회 사람들에게 무지개 교회를 한번 소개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무지개 교회는 정말 한마디로 말하면 따뜻한 가족 같은 교회입니다. 한 10명에서 15명의 성도들이 정말 가족같이 서로 이렇게 힘들고 어려울 때 격려해주고 기도해주고 가족같이 따뜻한 교회입니다. 힘이 되어주는 그런 교회고, 그리고 저희 교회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저희 교회는 누구가 오든지 간에 말씀으로 이제 훈련시키는 일에 또 집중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말씀이 단순한 성경적인 지식의 말씀이 아니라 그 말씀대로 살아내는 가운데 정말 나의 주인 되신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도록 해주는 그런 말씀의 훈련을 저희들이 집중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 가지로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 있는 모든 분들이 우리 무지개 교회에 오시면은 정말 따뜻한 그런 가족 같은 교회를 만나게 될 것이고, 또 말씀 속에서 편안한 안식을 누리는 그런 은혜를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따뜻함을 느끼지 못한 그 성도님들, 그리고 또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 심령이 따뜻해지길 원하는 분들 있다면 이 무지개교회 오셔서 같이 신앙생활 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네, 목사님, 코로나 시대를 극복하면서 가장 행복했던 순간은 어떤 순간일까요?
저희는 코로나를 경험하면서 가장 행복했던 거는요. 이제 저희 교회 와보시면 알겠지만은 저희 교회가 공간이 그렇게 넓지가 않습니다. 근데 저희는 코로나 때 오히려 하나님께서 전도하는 가운데 집사님도 보내주시고 권사님도 보내주시고 또 일반 좀 불신자들도 여러 번 보내주셨고, 심지어 어떤 분은 무당에게 점을 보러 갔는데 교회 갈 사람이 왜 여기 왔느냐 그래가지고 우리 교회에 와서 지금 열심히 신앙생활 하는 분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코로나 시대에 어떻게 보면 우리 교회는 본당이라고 하기는 뭐하지만은 뒤에 막힌 그 벽을 허물고 확장까지 한 그런 놀라운 <laughs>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습니다. 그래서 그때가 가장 저는 행복했던 순간이었던 것 같아요.
이 코로나 시대에도 하나님의 그 은혜와 그 역사가 이 교회 가운데 계속됐다, 그런 말씀이시죠?
예.
예, 목사님, 그러면 이 언택트 시대에 지금 오늘 카메라 설치했는데 어떻게 이 언택트 시대를 잘 극복할 수 대비하고 있을지 좀 궁금한데요. 그거에 대해서 다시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뭐 코로나 처음 당하고 이제 교회에서 예배도 못 드리고 그리고 영상을 어떻게 해야 된다라고 할 때에 그게 막연했고, 그래서 이제 얼핏 주위에 아는 목사님들 통해 가지고 이제 조금씩 뭐 핸드폰이나 그런 걸 통해 가지고 뭐 줌을 하거나 뭐 그랬는데 그게 한계가 있더라고요. 사실 뭐 작은 교회 재정적으로 이제 어려움이 많죠. 그래서 결국 그거를 이제 실행에 옮기지 못하고 마음으로 기도하고 있던 차에 우리 하늘소망교회에서 이런 귀한 사역을 하고 있는 걸 저희 그 동기 단톡방에 어떤 분이 영상을 하나 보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보고 아, 우리 교회도 이렇게 참 도움을 받았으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저희가 이제 거기에다가 이렇게 신청을 하고 이제 오늘 귀한 그 하늘소망교회 성도님들의 도움으로 저희 교회가 카메라를 설치해가지고 유튜브로 이렇게 나가는 걸 볼 때에 제가 그동안 언택트 시대에 가장 고민했던 문제를 하나님께서 귀한 교회와 귀한 성도들 통해서 나의 기도의 제목에 응답해 주셨구나라고 하는 것을 생각할 때에 앞으로 이제 이걸 통해서 저도 많이 공부를 하고 또 이것이 이제 저 목회에 또 어떤 지경을 넓히는 좋은 계기가 되리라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제 구호 제창하고 마쳤으면 좋겠습니다.
예.
구호는 작은 교회가 살아야 한국 교회가 산다입니다. 제가 선창하겠습니다. 작은 교회가 살아야 한국 교회가 산다.
작은 교회가 살아야 한국 교회가 산다.
작은 교회가 살아야 복음이 땅끝까지 전해진다.
작은 교회가 살아야 복음이 땅끝까지 전파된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네, 오늘 PTZ 카메라 14번째 지원 교회인 안양 무지개교회 이우식 목사님과 인터뷰했습니다. 15번째 PTZ 카메라 지원 교회에서 다시 만나길 바랍니다. 축복합니다.